안녕하세요. 오늘의 강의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once again이라는 단어를 알아볼 건데요. Once again이라는 것은 again 그리고 one more, 그래서 한 번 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제 문장을 통해 한번 네, 그럼 문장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I will explain it once again. 무슨 뜻일까요? 네, 내가 한 번 더 설명해 줄게 라는 뜻이, 한 번 더 설명해 줄게 이런 뜻이겠죠? 밑에 걸 읽어볼게요. I thank you once again. 이건 무슨 뜻일까요? 네. 우리가 어떤 사람한테 너무 고마워요. 예를 들면 누가 나한테 선물을 줬어요. 아니면 이 사람이 내가 힘들 때 위로가 되어주거나 되게 도움을 줬어요. 그럼 우리가 뭐라고 해? 그냥 아 고마워 그냥 고마운 거니까 고마웠긴 하지만 우리가 너무 고마우면 아 정말 진짜로 너무 대박 고마워요 막 이러면서 우리가 온몸으로 막 이렇게 표현하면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 그 뜻입니다, 여러분. I thank you once again. 한 번 더 진짜 너무 고마워 진심으로 막 이런 뜻이 담겨 있다고. 네, 그러면 또 읽어볼게요. 이웃돕기 항상 나눔 행사 was once again a great success. 무슨 뜻일까요? Success는 성공이죠. Great success 하면 대성공. 되게 그런데 어쨌든간 이웃돕기 항상 나눔 행사에서 그 행사가 정말로 하나님의 그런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되었다는 거죠. 한 번 더. 네, 그렇게 잘 성공적으로 잘 되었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읽어볼게요. We pray that there will be peace once again in this difficult time. 우리는 기도했다는 거죠. 우린 기도했습니다. 이런 difficult time, 이렇게 힘든 시기에 있어서 한 번 더 다시 평화가 찾아오길 정말로 기도합니다. 뭐 이런 뜻이 담겨 있어요. 정말 우리가 힘들 때 다시 평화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죠. 네, 우리는 기도하는 거죠. 그들이 다시 이런 힘든 시기에 평화로 올 수 있게 해달라고 한 번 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32장 15절 말씀 읽어볼게요. God prays that people will once again sell and buy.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어서 벌을 받고 이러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Promised. 뭐라고? 사람들이, 그 백성들이 다시 한번 팔고 사고 이런 걸 하게 될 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정말 당연하고 평소에도 하고 있는 그런 일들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시 이게 너네가 그렇게 할 수 있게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지금은 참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나중에는 꼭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런 평화를 이제 주실 거라. 그냥 그렇게 행복하고 그냥 되게 일상적인 생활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다시 그런 날을 허락해 주실 거라고 이제 약속해 주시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무도 매번 얘기하지만 너무 사랑의 하나님이셔서 우리에게 항상 마음을 안정시켜 주시려고 하고 정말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고 또 너희가 다시 한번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잘 살 수 있도록 해주실 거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통해 얘기해 주시니 항상 행복할 수밖에 없죠. 우리가 정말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자꾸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죄를 안 짓도록 노력해야 돼요. 우리는 정말 거짓말도 밥 먹듯이 하고 하나님 앞에서도 그냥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 때가 참 많지만 매일마다 큐티를 통해서도 깨달으면서 그렇게 살아간 저희 되길 소원합니다.